고위험 산모 신생아 통합치료센터 심포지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인사말을 준비하셨습니다.
고려대학교 내에서 삼 개 병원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
병원이 이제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하면서 증축하고 리모델링을 하면서
저희 안암병원도 동북부 지역에 서울시에 네 개의 센터가 있습니다.
아, 특히 지금 대한민국의 저출산으로 깊은 시름에 잠겨 있음에도
고려대학교 안암 구로 안산병원 고위험 산모 신생아 통합치료센터 심포지엄 개최를
observation만 할 것인지 아니면 뭐 이 차, 삼 차 병원으로 이송할 것인지.
수가 임신 나이가 어릴수록 그 빈도는 매우 증가하게 됩니다.
엔세드를 써도 되냐 이런 거를 고, 고민을 많이 합니다.
동영상의 환자를 좀 보시겠습니다.
최희경 교수는 어, 이천십 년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.
어, 완전 모유수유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
제목이 식도 폐쇄 흉강경 수술에 대해서
한 삼십만 명 정도 일 년에 태어난다고 하면
발표를 보니까 이 수술은 로봇으로
이걸 우리가 씨에스에프 플로우라고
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연자분은
이 시간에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러면은 태아기형 유발 가능성이 있는 약은 사실 한 삼십 가지 정도.
모르지만 제가 레지던트 때 처음으로
고용량 엽산을 먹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
그럼에도 불구하고 간략하게 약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병원을 방문하는 기회가 별로 없지만 그로부터 몇 개월 뒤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를 권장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임신 중에